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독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어, 원래 다니던 병원에서 약을, 알코올 중독으로 약을 처방받고 치료를 받고 복용을 하고 있는데 그 약이 효과가 없어서 제가 다시 이 병원에 왔어요 라는 환자분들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우리가 약이라는 게 지금 현재 우리가 알코올 중독으로 복용할 수 있는 약이 뭐 크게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정신건강의학과에서 받을 수 있는 이제 양약이라고 흔히 말하는 그런 약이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한의원에서 처방받을 수 있는 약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이 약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좀 자세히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사실 약이 거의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양약은 거의 이 알코올 중독으로 지금 처방하는 약이 크게 정해져 있고요. 어, 날트렉손, 아캄프로세이트, 뭐 간혹 디설피람 이렇게 정해져 있고, 또 한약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주상이라고 해서 주상에 쓰는 처방들의 기본 처방과 혹은 그것들의 변방, 뭐 추가방 그런 처방들이기 때문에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 자체가 어, 내가 이제 원래 A라는 병원에 다니다가 B라는 병원으로 옮겼을 때 약 자체가 크게 달라지는 경우는 흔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제 아무리 약이 비슷하고 어, 동일하다고 하더라도 약의 용량이나 뭐 약의 콤비네이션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좀 효과가 달리 나타날 수는 있겠지만 어, 약 자체가 크게 달라지는 경우는 흔하진 않을 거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그러면 환자분들이 도대체 왜 어, A라는 병원에서는 약을 처방받아서 복용을 했을 때 크게 효과를 느끼지 못했을까요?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유, 사실 제일 많은 경우에 해당이 될 텐데, 사실상 의지가 없는 상태, 의지라 함은 이제 환자분이 정말 치료를 어, 내가 정말 열심히 해봐야겠다, 내가 정말 문제가 많이 있구나 라는 거를 인정하고 그 치료에 대한 의사를 확인하는 그 순간, 그 상황인데, 그런 치료 의지가 없는 상태에서 보통 이제 가족 손에 이끌려 가거나 아니면 우발적으로 내가 전날 술 먹고 사고를 쳐서 내가 정말 후회스럽게 술을 한번 먹은 이후에 우발적으로 아, 난 역시 안 되겠다, 치료 받아야겠다, 병원 가야겠다, 이렇게 즉흥적으로 결정해서 병원에 오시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그 당시에는 정말 내가 뭐, 뭐 의기소침하고 정말 치료 잘 받아야겠다, 뭐 술 끊어야겠다 이런 생각까지도 했다가도 또 시간이 좀 지나게 되면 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이건 내가 좀만 더 참으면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으로 어, 원래 이 병원에서 계획했던 그런 치료나 그런 이제 복약들을 어, 지키기가 어려울 수 있겠죠. 그래서 사실 대부분의 경우가 효과 없어요 라고 하는 말씀하시는 환자분의 대부분의 경우가 사실 정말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과 정말 이제 상세히 상담하고 계획적으로 일정 기간 이상 규칙적으로 안정적으로 약을 복용하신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여기에 해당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런데 물론 약을 잘 복용했는데도 이런 효과가 없다라고 느끼시는 경우 당연히 있습니다. 그 경우를 어 제가 한 네 가지 정도로 나눠봤어요. 첫 번째, 너무 조급했던 거 아닌가. 우리가 이제 환자분들이 굉장히 예민해져 있으시고 또 특히나 보호자분들이 굉장히 걱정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굉장히 매일같이 술 먹는 환자들을 내가 이제 병원에 가서 같이 상담받고 약을 처방받았는데 약을 먹었는데 하루를 먹어도 이틀을 먹어도 일주일을 먹어도 크게 변화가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약 어떻게 된 거냐, 더 강한 약 없냐, 왜 효과가 없냐, 왜 변화가 없냐, 이렇게 답답해 하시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병원을 옮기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조급해 하시는 경우, 우리가 보통 약을 복용하면 물론 복용 직후에 어느 정도 성과를 확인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래도 일반적으로는 적어도 일 개월 정도는 복용을 하시고 경과를 보셔야 아, 이 약이 나한테 좀 효과가 있구나, 좀 효과가 없구나 라는 것들을 판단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조급한 경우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목표가 뚜렷하지 않은 경우. 우리가 어쨌든 이제 치료에 있어서 궁극적인 목표는 일정 기간 동안의 금주 상태를 달성시켜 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약을 복용하는 이유는 일단은 이 약을 복용함으로써 내가 술을 좀 줄여서 먹어야겠다 이런 목표가 아니라 나는 지금 현재 일정 기간 일 개월, 삼 개월, 일 년 술을 끊겠다. 그 끊는 것이 스스로 어렵기 때문에 약을 복용하는 것이다 라는 목표가 아니라 그냥 이 약 먹으면 술을 좀 덜 먹겠지, 내가 조금 더, 어, 술을 좀 절제할 수 있겠지 라는 생각으로 목표로 이제 약을 드시게 되면 당연히 우리가 기대했던 만큼의 성과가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상담 없이 약만 복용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약이 우리가 약이 분명히 효과가 있고 화학적인 작용을 하겠지만 이 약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거는 사실 인지에 대한, 이 술에 대한 정말 이해와 내 상황에 대해서 판단하는 것이거든요. 그것들을 잘 하는 것은 결국에는 상담입니다. 전문가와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내가 지금 어떤 위치에 있고 어떤 상황이고 내가 어떤 치료를 받고 어떤 선택을 했을 때 어떤 예후가 앞으로 펼쳐질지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고 고민하고 숙고하는 시간을 가지셔야 되는데, 정기적으로. 그게 아니라 어차피 나는 약만 먹으면 되니까, 뭐 사실 상담은 그냥 의미 없는 그냥 안내에 불과하고 결국 약만 먹으면 되니까 라는 생각으로 약만 복용하시는 경우 우리가 기대했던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 이유 세 번째 이유입니다. 자, 네 번째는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릴 거는 제가 서두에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약이라는 게 어 이제 양약이든 한약이든 사실 큰 차이는 없을 겁니다. 그런데 정말 이 디테일한 부분, 뭐 콤비네이션이라든가 선후라든가 용량이라든가 뭐 다른 약과의 이제 배합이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약이 효과가 정말 좀 더 나타나는 경우가 있고 조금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네 번째 이유까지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자, 정리하면 일단은 우리가 A라는 병원에 다닌 환자가 효과가 없어서 B라는 병원에 왔어요. 대부분의 이유는 A라는 병원에 다닐 때는 내가 의지가 부족했고 내가 좀 진정성 있게 내가 치료에 임하지 않았기 때문에 약도 불규칙하게 복용했을 것이고 상담도 불규칙했을 것이고 그래서 치료 효과가 더디고 만족스럽지 못했을 것이다 라는 이유가 대부분이고, 정말 내가 열심히 좀 그래도 내가 지키면서 약을 복용했는데 기대하는 효과가 없는다면 네 가지 이유. 첫 번째, 너무 조급한 거 아닌가. 두 번째, 목표가 뚜렷하지 못한 거 아닌가. 세 번째, 상담 없이 약만 그냥 어, 무작정 복용한 거 아닌가. 네 번째, 정말 약이 조금 더 효과 있는 방법으로 조금 더 효과 있는 처방으로 할 수 있는 여지가 있었던 거 아닌가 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